나 너무 어색해, 지아야. 나 좀 살려줘. 나 얘랑 못 찍겠어.
왜요?
되게 되게 마음에 안 드는 애랑 소개팅하는 기분이야. <laughs>
이겨내세요.
오늘 촬영은 트라이 익스트림 할리퀸을 진행을 할 건데, 우리 매장에도 진짜 다양한 애들이 있지만 트라이 익스트림 할리퀸 제일 많아.
네.
나 너무 어색해, 지아야. 나 좀 살려줘. 나 얘랑 못 찍겠어.
왜요?
되게 되게 마음에 안 드는 애랑 소개팅하는 기분이야. <laughs>
이겨내세요.
어쨌든 매장에 트라이 익스트림 할리퀸이 제일 많은데 아마 제일 많이 분양하고 있는 노멀일 거야. 그 이유가 본연의 모습으로도 너무 예쁘고 화려하지만 다른 또 morph하고 조합했을 때 되게 좋은 결과들을 많이 보여줘서 트라이 익스트림 할리퀸이 되게 많은데, 트리칼이라고 부르는 아이들은 세 가지 단어로 조합되어 있어. Tri, extreme, 할리퀸. 단어를 나눠서 소개를 해줄게. Tri 뭐야?
총 3개의 컬러를 가지고 있어서 tri.
Extreme.
Extreme. 아주 막 예.
<laughs> 얘는 뭐야?
<laughs> 아, 이게 단어를 뜻은 아는데 표현을 못하겠네. 뭐라 해야 되지?
극도의 할리퀸이라는 형질이 극도로 발현된 세 가지 색깔의 크레를 트라이 익스트림 할리퀸이라고 해요.
그래, 그치, 그렇지. 응. 그렇죠.
이따가 뭐 조금 설명하긴 할 건데, 이제 1차, 2차, 3차 형질로 보는데, tri를 봤을 때 제일 진한 색, 뭐 바탕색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일 진한 색을 1차로 봐. 그리고 여기 주황색을 2차로 보고 요거를 3차로 봐. 배경색에 주황색을 입히고 그 주황색 위에 흰색을 입히는 거야. 왜 그러냐면 크레는 기본적으로 처음 발견됐을 때 제일 민무늬였어. 근데 거기에 할리퀸 아까 뭐라 그랬어? 주황색으로 무늬가 있는 게 할리퀸이지. 그러면 제일 기본이 제일 1차, 제일 민무늬 바탕을 이루는 색깔. 그 다음 거기에 무늬가 들어간 거야. 2차. 그리고 거기서 더 개발돼서 3차 화이트를 입힌 거야.
화이트.
이 친구를 내가 트라이 익스트림 할리퀸으로 손님들 제일 많이 보여주는 기본형이라고 생각하면 돼. 우선 할리퀸이라는 건 옆구리에 이 불꽃,
1차가 불꽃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치, 여기 주황색깔 불꽃 무늬가 있는 친구들을 할리퀸이라고 하는데 몸의 절반 이상, 아까 또에 극심하게 올라와 있지, 위에까지.
아, 그러면 이게 낮으면 익스트림이 아니라 그냥 할리퀸이에요?
할리퀸.
아,
그렇지. 트라이 익스트림 할리퀸에도 되게 다양한 친구들이 있어.
네.
그 컬러 좀 볼 수 있는 친구들 내가 보여주면, 짠.
오,
아까 헤라보다 훨씬 더 화려하지.
네.
훨씬 더 또렷한 색상을 가지고 있고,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tangerine이라고 해서 주황색이 좀 아까 헤라에 비해서 좀 진하지. Tangerine과 tangerine 아닌 친구들을 좀 보여주면, 왼쪽에 있는 친구가 tangerine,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일반 tri.
사실 이쪽 색깔이 더 끌리긴 해요.
사람들이 보통은 이렇게 진한 색대비를 가진 친구들을 좋아해. 그래서 이제 tri에도 되게 다양하게 있다고 얘기를 해줬는데, 벽처럼 올라와 있는 무늬들 보여? 이런 거를 이제 벽처럼 올라와 있다고 해서 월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조금 뽕뽕뽕 있는 거 보여? 위에?
응.
이런 것들을 스팟 타입이라고 하는데, 내가 스팟 타입에 좀 더 적합한 친구를 보여줄게. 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팡팡 터진 거 보여? 얘는 아까처럼 이렇게 두꺼운 월이 없고 얘는 이렇게 얇게 스팟들이 터진 이런 것들이 이제 트위칼에서 스팟 타입으로 보는 친구들이야. 그래서 스팟 타입 같은 경우는 조금 화려한 느낌이야. 그러니까 월은 좀 깔끔한 느낌이고 스팟들은 약간 지지지직 하는 느낌? 팡팡팡 터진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중간중간에 스팟이 안 메꿔진 부분들이 있어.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이 친구도 완벽하진 않은데 잠깐 보여줄게. 헤라는 그냥 정말 월 타입이야. 위에 스팟이 터진 게 하나도 없지. 그리고 여기 스팟 타입. 그 다음에 한동안 유행했던 친구들이 있어. Zero base. Zero base라는 건 뭘 것 같아? 이름에서 그냥.
베이스가 없다.
그치. 사실 베이스색이 완벽하게 없지 않지만 그래도 베이스색이 많이 보이지 않는 친구들을 제로 베이스라고 하는데, 짜란! 이런 친구들을 제로 베이스라고 해. 분명히 tri extreme 할리퀸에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 베이스가 거의 없지.
네, 보이네.
1차가.
네, 네.
일반 tri랑 비교했을 때 뭐 고퀄이랑 비교해도 마찬가지야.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또 drippy라는 게 있어. Drippy라는 게 뭔지 알아?
핀을 넘어서 떨어져 내려오는 거.
그렇지. 오씨, 잘하네. 이 친구는 이제 non-lily. 위에서부터 지금 핀 있는 데를 뚫고 내려온 요 부분.
네.
요렇게 지금 요거랑 여기랑 묘하게 색깔 다르지.
네, 네, 네.
그래서 요렇게 뚫려가지고 drippy 말 그대로 떨어지는 거잖아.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것처럼 있는 무늬들을 drippy라고 얘기해. 그래서 drippy 타입이라고 해서 이 친구들 조금 더 화려하게 보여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non-lily 나온 김에 같이 설명할게요. 이 친구도 자세히 보면 3차랑 2차 색깔이 살짝 달라. 요것도 이 친구도 불꽃 무늬가 얇은 크림색으로 있거든.
3차 색깔이랑 BP 색깔이랑 좀 비슷한 거.
맞아. 왜냐면 위에 <clears throat> drippy라는 건 밑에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거잖아. 등 색깔랑 흠 색깔 똑같아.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트위칼에 속한다. 조금 트위칼에는 이런 타이거 느낌이 나는 친구들도 있어. 짠! 1차가 쭉쭉쭉쭉 내려와서 진짜 호랑이 같은 느낌이지.
내려와서. 호랑이.
다리도 그렇고 호랑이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 친구도 tri extreme 할리퀸인 게 일단 세 가지 색깔이고 2차 형질이 불꽃 무늬 정확하게 보이지?
1차 형질이 쭉쭉 내려오고.
그리고 3차 형질도 가지고 있어서 tri extreme 할리퀸. 근데 이제 일반 분들이 되게 많이 오해를 하시는 게, 제일 많이 물어보신 게 tri하고 tri하고 번식하면 tri가 나와요? Tri는 우선은 tri tri 번식을 했을 때 꼭 tri가 나오지 않아. 왜 그런 줄 알아?
그 tri는 형질이라고 들었어요.
뱀쟁이.
morph처럼 유전이 되지 않고.
유전은 되지.
그래요?
morph처럼 정확히 몇 프로로 tri가 나온다 확률을 정할 수 없어.
확률적으로.
하지만 tri하고 tri하고 번식했을 때 tri가 더 많이 나오기는 하겠지. 대신에 tri tri 했을 때 creamsicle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물론 buckskin이 튀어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
아, 그래요?
지금 얘네 tri extreme 할리퀸이잖아. 근데 할리퀸이 나오는 경우도 왕왕 있을 수 있어.
아, 이 크라운.
크라운이 어떤 거냐? 크라운 뜻이 뭐예요?
왕관이요.
지금 머리에 왕관 낀 것처럼 이 볕을 크라운이라고 하는데, 크라운이 좀 독보적인 친구와 그렇지 않은 친구의 차이를 좀 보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머리 색깔이랑 머리에 있는 볕 색깔이 거의 동일하지.
들이 이뻐 보이더라고.
그래서 친구보다 조금 덜 화려하게 보이는 거야.
그럼 혹시 플랜티멀엔 어떤 tri들이 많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tri가 아까도 보다시피 이렇게 종류도 많고 다양하잖아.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입문자분들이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대에 만나볼 수 있는 약간 기본형 tri부터 아까 보여드렸던 머리랑 스팟이 다 섞인 엄청 화려한 breeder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고퀄리티의 tri까지 다양하게 tri를 데리고 있고, 그리고 2차 형질이 옐로우와 tangerine 같은 친구들을 보여드렸는데 대중적이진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red tri 되게 좋아해요. red 이카랑 red tri 좋아해서 플랜티멀 같은 경우에 이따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지만 red extreme 할리퀸, red tri extreme 할리퀸 이런 친구들도 좀 만나보실 수 있고, 뭐 non-lily 타입도 있고.
Red non-lily 정말 이뻐요.
아, 그러네.
Angelling.
angeling도 있네.
근데 tri 애들 중에 barb라는 게 붙은 애들이 있던데 barb가 정확히 뭐예요?
Barb tri라는 건 바브 할머니가 만든 라인명을 barb tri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설명하려면 line breeding에 대해서 알아야 돼. line breeding이라는 건 어떤 형질을 누대를 쌓아서, 그러니까 계속 번식을 해서 그 고정력을 만든 것을 line breeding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빰빰이라는 형질을 <laughs> 가진 tri가 있어.
빰빰.
그래서 그 tri들을 내가 A그룹으로 한 그룹을 맞추고 또 B그룹으로 닮은 애들 내가 막 찾아가지고 B그룹을 만들어. 그래서 A그룹에서 번식된 빰빰 tri들 중에 새끼들이 이거는 morph가 아니기 때문에 빰빰이라는 형질을 가진 아이가 나올 수도 있고 안 가진 아이가 나올 수도 있어. 근데 A그룹에서 빰빰이라는 형질을 가진 아이들을 내가 추려. 그리고 B그룹에서도 빰빰 형질을 가진 아이들을 추려. 그래서 얘네끼리 또 번식을 해. 그러면 첫 번째 번식했던 것보다 두 번째 번식했던 거에 아무래도 빰빰이 더 확률이 높겠지.
빰빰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걸 누대를 쌓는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누대를 쌓아서 결국에 더 많은 빰빰이 나오도록 어느 정도 고정력을 갖게 되면 내가 거기에 이름을 뭐 잉해 tri 또는 빰빰 tri, 뭐 승민 tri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지. 이거랑 morph랑은 달라. morph는 무조건 몇 프로의 확률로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morph고, line breeding 같은 경우에는 높은 확률로 이제 그 형질을 나오는 거를
나올 수 있게끔 만드는 걸 line breeding이다.
그래서 바브 할머니의 barb tri들은 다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 Barb tri들 보다 보면 우리 본 적 있을 거야. 순혈 barb, 그다음 barb line.
Barb line. 네.
요거는 무슨 차이인 줄 알아?
순혈은 제 느낌상, 그러니까 이름만 봤을 때 순혈은 barb라는 특징을 가진 아이들만 계속해서 브리딩해서 나온 게 순혈 같고, 라인은 그런 아이 하나랑 그렇지 않은 애 하나 붙여서 나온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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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어디서 듣고 왔네, 이거는. 자기 생각이 아니라.
예, 그거 뭐, 아, 제 생각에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예.
맞아.
예.
정확해. 봐봐. 내가 아까 빰빰과 빰빰을 번식시켜서 애기들이 나와서 닮은 애들끼리 번식을 했다고 했잖아.
예.
그러면 이러다 보면 유전자 풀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되겠어?
좁아져.
그치? 점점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너무 가까이 inbreeding이 돼버리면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외부의 다른 또 아이를 번식을 해. 그러면 거기서 나온 베이비들을 빰빰 라인이라고 얘기를 해. 근데 이거는 조금 breeder마다 좀 다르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빰빰하고 일반 tri를 교배시켰을 때 빰빰의 외형을 가진 애들과 빰빰의 외형을 가지지 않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맞아요. 그것도 궁금했어요. 예.
그 중에 빰빰의 외형을 가진 아이들만 빰빰 라인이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그 전체를 다 라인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어.
라인이라고 해요?
오늘 이래서 다양하게 tri에 대해서도 좀 보고, 그리고 line breeding이 뭔지, 왜냐면 line breeding normal에서 너무 중요한 부분이야. 그래서 line breeding에 대해서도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혹시나 설명이 모자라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 플랜티멀 창조 우리 남양주 매장으로 오셔도 되고, 우리 한 군데 더 있잖아.
아, 송도.
플랜티멀 카이, 그분도 또 설명충이야. 거의 너랑 비슷해. 박찬호야. 송도 매장으로 가셔서 설명을 들으셔도 자세하게 설명을 들으실 설명을 자세하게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충분히 설명 잘 해주실 듯.
오늘 그러면 우리 퇴근, 오늘 또 10시 42분이야.
놀라운 사실. 집에 도착하면 12시간 뒤 또 출근. <laughs>
오늘 여기까지 촬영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승민이랑 촬영하고 너무 힘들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어색해.
왜요? 재밌잖아요.